채색을 할 때 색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해요. 살색에서 톤의 변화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되는데 밝음과 어둠의 그 음영의 변화로만 얼굴 색을 칠하면 아마 피부톤은 좀 단조로울 거예요. 일단 피부톤을 칠할 기본 살색을 정해주면 여기서는 이 색이에요. 자, 화면을 보시면 얼굴에서 이 부분이 제일 밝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여기 또 이 부분 등이 얼굴의 음영 부분에 해당되거든요. 그러면 이 밝은 부분은 기본 살색에서 형광 옐로우나 마젠타, 화이트 등 밝은 색 계열로 섞어서 피부톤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드문드문, 어, 밝은 톤 안에서의 밝은 음영 부분이 있어요. 이건 살짝살짝 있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약하게 해서, 음, 파스텔 블루나 바이올렛 그레이 등 약간 약한, 그죠, 차가운 색들을 살짝 섞어서 미세한 톤의 변화를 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턱 부분, 이 부분 밑으로 다소 어두운 음영이 질 거예요. 그러면 기본 살색에 레드나 burnt umber와 같은 색으로 진한 살색을 만들어주는데 이때 울트라마린 등 차가운 색을 살짝 섞어주면 그늘진 느낌이 잘 표현이 돼요. 이 두 가지 색은 채도가 높아서 탁한 갈색 톤이 답답해지지 않도록 보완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형광 핑크나 형광 레드, 형광 옐로우를 자주 사용하는 이유 역시도 혼합한 색이 탁해지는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요. 또 발색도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개인 취향이기도 하고요.
코는 이 부분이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라서 콧볼의 특징과 덩어리감이 잘 표현되어야 합니다. 아무래도 코는 얼굴의 중심이기도 하고 또 가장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입체적인 세워진 느낌이 잘 만들어져야 하겠죠. 특히 이 부분의 높이감과 볼륨이 잘 만들어져야 합니다. 입체적인 느낌이 단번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인물 그리기 과정마다 반복해서 그려주게 됩니다.
눈, 코, 입은 반복해서 많이 그려주어도 됩니다. 본인이 마음에 들 때까지 그리는 거죠. 그러나 볼이나 머리 등은 상대적으로 덜 그려주는 것이 좋아요. 이목구비 완성 상태에 따라서 주변부를 어느 정도 표현할지 판단하는 거죠. 이목구비를 그리고 그에 따른 주변부를 그리면 다시 이목구비로 와서 묘사를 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해서 완성에 이르는 거죠. 가끔 볼 부분을 과하게 그려줘서 얼굴이 답답해 보일 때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그림이 쉽게 풀리지 않고 헤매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충분한 묘사는 필요한데 그리다 보면 너무 덧칠을 하게 돼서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눈, 코, 입보다는 지나치게 많이 덧칠하지 않도록 합니다.